자, 드디어 도착했어. 하늘이 보이고. 예. 됐어요. 1분만 하세요. 드디어 왔어요. 이 하늘.
네, 도착했어요.
네, 여기서 볼 수 있는 맑은 하늘. 지금 여기 두 번째 온 건가?
두 번째.
맞아. 두 번째 온 거야.
좋아.
좋아, 그래도. Hello. We are Korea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사랑해요.
솔레미오를 불러주고 있어요.
아, 저기 맨 앞에? 진심 저기 좋은 데라고? 어머, 우리 좋은 자리 줬네? 어머, 우리 좋은 자리야.
엄마.
완전 이거 first class인데?
와, 완전 first class.
비행기네. First class야, 완전. 우리만 딱 떨어져 있어.
우리만 있어.
여기 보세요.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래.
하나, 둘, 셋. 아, 이제 타고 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오늘
이제 저녁 먹자.
밥
어.
어디
우린 질보다 양으로. 맥날 맥날 갑시다, 맥날.
네.
질보다 양이야?
네, 양으로 한번 가봅시다.
네.
양이 어딘가?
햄버거 먹고 싶어서.
아, 햄버거?
네.
어, 딸내미 욕구를 충족.
오케이. 그 음료수는 되는 거.
아, 당연하지. 아빠 뭐 탄산 해줘?
음료수 한 잔 먹어야지. 햄버거는 콜라인데.
오케이, 파리. 당연하지.
어?
해줄게.
당연한 거야?
어, 배 터지게 먹어보자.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맛있게 빅맥을 먹어보자. 케첩 뿌려.
와,
어때, 아빠?
이거 어떻게 먹어? 벌려서?
어, 그거 다 드시면 돼요.
응.
진짜 맛있나 봐.
아. 오, 막 떨어져.
이건 빼줘.
한국에서도 잘 안 먹는 햄버거. 어때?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다행이다. 자, 오늘의 OOTD.
무난하게 반찬 없이.
볶음밥이 맛있어서 가겠습니다.
걷는 거를 좀 조금 덜 걸면 돼.
알았어, 덜 걸어, 아빠.
오늘 덜 걸을 거예요. 오늘 버스만 1시간 타고.
맞아.
맞아요. 네.
홍콩 오면 버스지. 2층 버스.
네, 그럼요. 아침을 먹으면 우리 엄마가 준비해주는 영양제.
이건 악마 먹을 거고.
이거 내가
이거 간약은,
이거 뭐,
약사님이야, 약사님. 그래.
그래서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버지가 먹고 싶어하는 자두? 자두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자두, 빨간 자두.
두. 여기 과일 가게 왔습니다.
드시고 싶어하는 자두. 뭐라는 거야?
고르지 말라나 봐.
과일에 진심인 우리 가족. 열심히 오렌지를 봅니다. 자, 오렌지
얘랑 팬티, 팬티, 팬티.
다 샀어 이제?
아, 이것도 사라고.
오케이, 됐어, 갑시다. 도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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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제. <laughs> 날씨가 엄청 화창해지고 있고요. 우리 아빠는 원하는 과일을 얻었습니다.
과일 왕자.
좋아요.
좋아요.
자.
야, 오렌지, 우리 아빠 고른 오렌지. Yes.
그거 먹대.
아, 거기 가서?
씻어서.
씻어서?
지금 먹지 마.
그래, 그럼.
만에 먹고 갈 거야. 배 아파서.
화장실 가면 끝장이니까.
그럼.
그래, 그래, 좋아. 마지막 날. 그나마 맑은 하늘이 펼쳐지고 있다. 자, 잘 있나 확인했고, 인형도, 예, 이제 스탠리로 마지막 일정 가겠습니다. 네, 대단하세요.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마지막 일정. 그래도 날씨가 맑아서 다행이에요. 예. 자, 가겠습니다.
아, 못타. 밑에 있잖아.
못타, 짐도 많아서.
어.
어차피 줄줄이.
자,
7층 내려가 오셔. 우리 7층에 내려야 돼요.
7층에서 내려야 돼.
진짜.
자, 짐을 맡기고 우리는 다시 일정을 소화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짐 다 맡기고. 아, 자, 이제 다시 스탠리 가서 놀아봅시다.
너무 심하다.
셀카봉 찍고, 예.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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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정비하고 갑니다.
갑니다. 버스 타러.
버스 타러.
973.
첫날에 못한 거 과일 들고 식량, 전투 식량이야.
식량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어서 오세요. 아니, 거북이가 애완인가 봐요, 여기는. 이거 맞아요?
뭔가 왜 일로 오는 거야?
이렇게 막 나오는 거 맞나요? 첫날 봤던 거북이가, 우와, 내리자마자 거북이!
아니, 어디가?
Oh my god! 엄청 커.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거북이야, 공감한다. 우리 아버지께 다가오고 있어요.
행운의 상징.
거북이가
아이고, 이뻐.
무는 거 아니야?
얘도 물지?
무는 거 아니지?
거북이도 물긴 물어. 신기하네. 갈 길 갑니다.
어머, 웬일이야.
어디 가는 거야?
나뭇잎을 주니까 먹어.
나뭇잎을 먹네요?
어머, 얘 신기하다.
밑에.
먹으려고 오나 봐.
그러게요. 나뭇잎을 아주 맛있게 먹어요, 거북이가. 와, 그러게.
이것도 먹으려고 오나 봐.
아니, 대단한데? <laughs> 너 다시 이리 와. 그만해, 탐험은 끝이야.
내려와.
거북이의 탐험은 끝이 났다.
이제 아침 먹으러.
간다. 거북이 탐험 끝. 귀여워. 자, 973이 왔습니다. 엄마도 타. 자, 스탠이 가고 있는데 다행히 2층 맨 앞자리를 사수했습니다.
사수했다. 와.
와우. 사수 대박이야.
와, 언덕 올라간다.
승차감은 좋지 않지만. 엄마 아빠는 이제 이렇게 버스 타고 다니는 게 좋아?
네.
버스가 좋지.
이제가 아니고 원래 좋은 거지.
원래 좋았어?
네.
어제도 마카오 가가지고 그 셔틀버스 탈 때 계속 좋다고, 너무 좋다고.
너무 좋아. 마카오 갔을 때 버스 타기 좋더라고.
너무 좋았어?
투어 괜찮아.
<laughs> 투어 괜찮아. 버스 투어. 지금 한 20개 정도 더 가야 돼, 정류장.
나 에스코스네.
에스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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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보 운전자들은 못하는 코스.
그니까.
우와.
My God. 엄마 아빠
와, 뛰어내려.
우리가 찍으면 찍고 아니면 아니라 했잖아.
도착했습니다.
스탠리 플라자에 도착해서 이제 과일 먹을 장소를 물색하고 있습니다.
동네 과일 가게에서
마땅한 곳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치? 본 것 같아. 그때보다 진짜 보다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
더 좋아졌어.
쾌적해지고.
놀이터가 없어진 것 같아.
날씨는 그래도 비는 안 오니까 아주 perfect. Perfect.
이거 먼저 하나씩 드셔.
뭔데?
나도 먹어봐.
자두? 아, 난 자두는 안 먹고 싶어.
자두.
난 오렌지 먹을래.
아, 그래?
어.
아, 추워서.
먹어봐. 과연 자두 왕자 새콤달콤하니 맛있어?
조금 달콤한 맛.
어때?
맛있네.
맛있대. 드셔봐.
진짜 새콤달콤해.
껍데기 어디?
더 조그마고 보라색빛이 띄었었어.
더, 그렇지, 진해.
아,
얘는 좀 복숭아 느낌.
좀 다른 것 같은데.
천도복숭아.
그건 완전
털 있는 게 천도복숭아고.
나는 오렌지. 과일 잘 먹고 있는데 또 비가 내려서 또 철수. 금세 그칠 것 같긴 해, 비가. 완전 장대비가 아니라서. 네. 추억 사진을 다시 완성시키기 위한 미션이 시작된다.
제 촬영
재촬영, 맞아요.
제 촬영이야?
네.
난 모자 벗어야 돼.
가운데
와, 이쪽 정도 같아.
하고 준비.
준비 완료.
준비할.
그래도 비는 별로 안 오니까 사진을 찍고 갑시다.
언니 내가 찍을게. 자, 엄마 아빠 나한테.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나 봐요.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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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국사진 찍을 거야?
그래, 찍어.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얏. 핫. 핫. 하. 예.
아유,
자.
진짜.
하나, 둘, 셋.
방콕에서 못 이룬 독사진을 찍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배가 남산인데?
비가 오지만 나는 비 맞으면서 찍는다.
됐어요. 감기 조심하세요.
자, 비가 와서 우리 아버지는 두건 쓰고 딸들은 우산 썼습니다.
우산 쓰고.
비가 오면은 비를 피해야 돼요.
엄마 일로 와.
그럼요. 비를 피해야지.
여긴 또 비 안 오네.
어?
나무 있으면 비가 가려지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비 안 와.
오기는 와. 안 오진 않아.
응.
이제 스탠리 마켓으로 갑시다.
네.
네, 스탠리 마켓으로
네.
관광을 시작해야지. 그래도 뭐 이 정도 비는 맞아도 되니까. 거의 안 오는 거지, 이건. 이제 본격적으로. 아빠 이제 나 하나 줘봐.
응?
들어줄게.
아니, 안 됐어.
아이, 그럼
아니, 아니, 아니.
너는
됐다 그래.
아, 됐어.
<laughs> 짐 사절.
거기 놓고 와.
그러네.
옆에다 끼던
시원하네.
그러게. 왜 에어컨 틀어있나?
아, 여기는
가게마다 에어컨. 이거다, 이거 우리 산 거.
아, 그래? 48이면 얼마지? 잠옷이?
48?
48.
100이 17,000원.
그러면
17,500원이니까 8이 16, 8,000원?
8,000원? 저렴하네.
가야 되는데.
우리 뭐 살 건 없지.
구경만 하는 거야.
구경만 하는 거지.
자,
윈도우 쇼핑.
밥은
밥 벌써 배고파?
아니, 커피숍 같은 데서.
좀 이따 아이스크림 먹어. 맥도날드 아이스크림.
아, 오케이.
괜찮아, 아빠?
오케이.
오케이.
맥도날드.
맥도날드.
시원하게.
그렇죠.
필수 코스 맥도날드.
종목이긴 하겠다.
어, 어.
<laughs> 인기 없는 종목. 오, 뒤에 뭐라 써 있는 거야?
사이즈가 XL이네.
Chasing Tail.
엑스라지야.
나 XL은 크지. 다 XL이지. 크니까 그러네.
그러니까.
어?
크니까 저렴한가 봐. 그리고 긴팔이고.
이걸 어떻게 먹어? 치마?
조말린.
어.
그 입고 다녀.
파이브 아울렛에서 지금 아직도 못 떠나고 있는 20.
여자가 아니야.
하지만 사이즈가 없어서 못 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정말 많아, 아빠.
아니.
많아.
예. 굳이 그렇게 해서 멈춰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또 음악이 좋아서 또 손이 끌려가시나?
네, 추억을 찾아서. 맞아, 이렇게 해서 전망대 느낌으로 올라갔었던 것 같긴 해. 맞아요. 알았어. Hey hey hey. 난리 났다.
아,
<laughs> 우리 부모님이 올라오자마자
따라해.
따라하는 게 아니라
따라했어.
야호야? 야호 하는 거야?
<laughs> 야호했어, 야호.
깜짝
야호 놀래갖고 어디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랐어, 관광객.
인도네시아에.
깜짝 놀라.
아, 깜짝 놀라.
아, 깜짝 놀랐어. 여보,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어야지.
응? 왔으니까 찍어.
찍어, 오케이. 포즈 그렇게 해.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갑시다.
네.
맥도날드 아이스크림.
우유하고 좋다.
그니까.
저요. 여기 한산하다, 오늘.
어.
온 중에 제일 한산하다.
그러게, 제일 한산하다.
왜 이렇게 없을 수 있나?
아, 비도 그저. 나 뭐 떨어졌는데 똥 아니지?
어, 아니야.
<laughs>
없어.
되게 예쁜 카페도 많이 생겼네. 기존에 있는 것도 많지만.
그래도 변하지 않는 저런 카페가 있는 얘와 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7년 전 사진을 남길 수 있었다.
우리가 사진을 남길 수 있었어. 다시.
쟤네가 없었으면은 그 구도가 안 나오지.
그럼.
변하지 않는 게
맞아.
피자 익스프레스
맞아.
저기 아직도 그 7년 전에 그대로 있잖아.
다행이지 뭐.
그니까.
맞아. 자, 맥도날드. Yes.
야, 뒤에도 눈이 달렸나?
그런가 봐요. 들어가서 아이스크림 좀 충전하고 움직여야겠습니다. 됐어, 동생.
이거 가져와도
와우.
아빠 많은 거 드세요. 많은 거.
드셔요.
엄마, 이거 더 크다.
조그만 거 줘.
엄마 큰 거.
핥아야죠. 핥아 먹어야 맛있죠?
이거 안 움직이지, 의자. 한 입도 안 먹어?
이분아, 이분아, 완전히 연유다, 연유.
시작됐어. 연유야? 여기 게 맛있어, 아빠?
연유야, 맛있.
어우, 연유야.
한 입도.
알았어, 내가 한 입은 먹을게. 너 먹어. 맛있게 드세요. 예. 아빠 뭐라고?
이게
질이 다른데, 어,
질이 달라?
너무 맛있어?
식감이 완전히 차이 나는데.
어. 완전 차이나요?
아니, 차이 난다고요.
차이 난다고?
차이 나. 그러니까,
차이가
그거는 푸석푸석한데,
어.
이거 완전 크림.
완전히,
크림 연유, 연유, 연유.
크림이야?
시원합니다.
쫀득쫀득
여러분,
쫀득쫀득해.
부드러운
저희 아버지 아이스크림 왕자인데요.
평가를 잘하지.
홍콩에서 먹은 스탠리
홍콩 스탠리 마켓에 스탠리에 있는 맥도날드 와서 아이스크림 꼭 드세요.
꼭 드세요. 이게 짱입니다.
네.
충전하고 다시 길을 나섭시다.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제일 맛있었어.
진짜 맛있다.
그니까
음. 확실히
이쪽인가? 이쪽이 아니야. 저쪽이야.
먹다 보니까 길 가면 알겠더라고, 아이스크림을. 아,
<laughs> 세계의 맥날 아이스크림 전문가.
지,
맥도날드 아이스크림 전문가 우리 아버지십니다.
어, 맥도날드.
아버지. 여기 게 맛있었어 아주.
여기 꽤 맛있고, 베트남 맛있고.
Very good. 여기 very good.
지금 스탠리 이제 다 구경하고 버스 타러 갑니다. 강아지.
아우, 습해. 더워.
어, 더워졌어.
그치? 어, 더워졌어. 이제 타고 침사추이로 넘어갑시다.
불안한 거는,
맞아, 비 오는 날 이것도 좋아.
그럼, 이게 좋지.
맞아. 날씨 요정의 가족이 오늘은 왔어요.
날씨 좀,
다행이야.
더 가져.
72.8 남았네. 둘이 똑같으려나? 똑같네.
66점.
66.5. 66.5 남았어, 나는.
안으로 들어가시네.
이야, 오늘도 2층으로.
그래도 안이 좀 더 덜 불안하겠네.
자, 이제 침사추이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카드 줘요? 네.
네.
카드 주세요.